안녕하세요. 저는 예건티비의 예건입니다. 오늘은 형아방에서 형아 핸드폰으로 찍을 거거든요. 음, 형아가 근데 유튜브를 같이 안 한대요.
음,
그래서 저 혼자 하기로. 자, 오늘은
결정했습니다. 김혜건이가 어, 아주 재밌게 할 겁니다.
이 필기를 볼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글씨를 쓸 거예요. 버스는
버스는 아주 좋죠.
아주 안 좋습니다. 형아가 말을 안, 말을 이상하게 했어요.
버스가 아주 좋고요.
버스는
김혜건이가 버스는 너무 좋은 버스고요. 지금은 농어촌 시내버스들이 오십 이게 구간 운전으로 운행해서 앞으로 어, 운행을 점점 줄어 들어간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버스는 운전 교대 근무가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들면서 농어촌 버스가 요금제가 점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다 썼습니다. 버스는 좋다는 말입니다. 라고 썼어요. 이제 이걸 지켜볼 겁니다. 왜냐면 여기에 피가 묻을 겁니다. 잘 보세요.
비가 안 묻을 겁니다.
묻을 겁니다.
앞으로. 아, 하지만 그래서요. 김혜건이가 어, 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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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파.
형아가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지금 김혜건이가 버스를 어떻게 하냐면,
이상하게 됐어요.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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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불편 줘봐.
볼펜이랑 다른, 아, 잠깐 이거 보여줘야지.
이씨,
볼펜이랑 다른 게 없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헐이죠?
허리요.
자, 이제 다음, 다음 편 이 편으로 가도록.
이제 앞으로 이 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